저조한 조회수, 추락하는 유튜브 수익, 이대로는 망한다. 그렇게 시작된 팀브라더스 1차 Revolution 제1회 팀브라더스 리더 뽑기.
오늘 저희가 팀브라더스 개혁을 앞두고 엄청나게 귀중한 분들을 초대하고 JK와 저 둘 사이에서 진정한 리더는 누구인가를 뽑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대표님을 모시고 PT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laughs>
아, 근데 지금 진이 비비크림을 바르고 있어요. 아니, 비비크림을 왜 바르는 거예요?
깜짝 나타나는데 그걸 망쳐. 컨셉을 망치고 있어.
자랑스런 5seconds의 대표 채널 코리안 브로스 42만 채널의 채널장 유니피디님 모십니다. 자, 얼마 전 10만 구독자를 달성하신 조이피디님 모시겠습니다.
They have fun. And please welcome Miss Joy Producer!
다음은 대한민국 스포츠 채널의 2등 야신야덕의 현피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신 예렉스 Producer, Mr. John! 아, 뭐, 아, 죄송합니다. 아, 뭐 하는 거야? 야, 이런 거 아니라 했잖아. 우리보다 더 웃기다고, 임마.
자, 다음으로 5seconds의 우두머리이자 돈줄 남대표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Let me introduce Mother Harry's father, Mr. Nam!
5seconds의 플러스 알파와도 같은 존재 빠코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And there's a no buckle in our life. This is a 예신 야동 baseball master. Please grab a seat, sir. Please. Please take a seat. Please take a
아니, 이럴 거면 부르지 마요.
특별석. 자, 그리고 5seconds의 관중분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네.
들어와 주십시오.
Please welcome. You better laugh or die. Laughter is the best medicine. Mr. Sylvia and Mr. An and Mr. Billy Inton Harry.
들어오세요.
팀브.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을 뺏어서라도 모은 이유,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 회사의 number 2 채널 팀브라더스
아, 굳이 그렇게 너무한
number 2 실버 버튼이 있냐 없냐로도 많이 나뉘거든요.
거 아니에요.
저 우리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일까? 리더의 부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JK와 저 둘 중에 누가 팀브라더스를 이끌어야 되는지.
참고로 전 리더가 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리더의 어떤 적도 없습니다. 기호 1번 박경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팀브라더스의 차기 대표로서 이번 선거에 출마한,
대표예요, 리더예요? 확실히 얘기해 주세요.
자,
언제 시작?
죄송한데 분량을 가져가려는 욕심은 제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변해야 합니다. 10만 구독자.
오늘 10만이 아니라 지금.
저 10억인데요?
자, 그래서 뭐 이게 HDMI가 사운드를 지원 안 하더라고요.
아, 이거 자체육간.
그래가지고 네, 좀 급하게 제가 준비했습니다. 10만 구독자 달성했습니다. 실버 버튼 받았습니다. 박수 치지 마십시오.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대표님, 저희가 실버 버튼 받았다고 살림살이 나아지셨습니까?
네.
아실걸요? 정체의 늪! 지난 30일간 1000명밖에 구독자가 늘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한 스트레스. 이 친구 보이십니까? 저의 베스트 프렌드이자 동행자입니다. 하지만 이 모습은 안타깝게도 거짓입니다.
야, 이 개!
바른 말.
<laughs> 매일 아침 JK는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없는 머리, 인조 머리를 심고 회사에 출근하고 있습니다.
제가요?
웃겨야 되니까 그런 척 좀 해줘. Pretend to 부탁해요.
아니 죄송한데 이게 본인 PT가 난 공격 PT가 아니라
아니,
아니, 상대를 까서 리더가 되겠다.
팀브라더스의 화합을 하겠다.
네거티브.
저는 이 친구를 챙기고 싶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산 투싼이 멀쩡한가? 아닙니다.
이거 언제 찍었대 이건 또?
후미등이 차를 사고 3개월 만에 박살이 났습니다. 옵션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거짓된 삶.
차도 없으면서.
저는
야, 이 박두박!
과연 우리는 무엇을 잘할까? 대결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사이좋게 있는 게 재밌습니까? 우리가 싸우는 게 재밌습니까? 대머리 새끼야. 진짜 싸우겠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이런 박진감 넘치는 대결을 통해서 당장 우리 앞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빅잼을 드리겠다.
아니, 전략을 말씀해 주셔.
500만 조회수의 신화. 이 영상이 보이즈빌리지에 올라가 있습니다. 배알 꼴리지 않습니까? top3 폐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먹어본 브랜드가 없습니다. 솔직히 이거는 제가 리더가 안 돼도 폐지는 해야 됩니다. 동네 포장마차 top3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여튼 우리는 두월간입니다.
네.
경범이 미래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15분 시간 주면 제가 PT를 잠깐 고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빨간 폰트는 상상도 못했어. 기호 2번 강재창.
오, 뭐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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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아, 미친놈 아니야!
자, JK는 분노에 찬 상태로 사무실에 갑니다. 그 시각 팀브라더스 사무실에는 네. 원래 나름
이건 반칙입니다.
대표님도 놀랐습니다. 때려쳐.
굉장히 폭력적인 성향을 보이고 있죠. 리더를 자처하고 있는 박경부도 무릎을 꿇습니다. 이 찢어진 페이퍼들 속에 과연 그들은 뭘 보고 이렇게 놀란 것일까요? 과연 그들은 왜 이렇게 화가 나 있는 걸까요? 지금 영상을 top 3를 보고 있죠. 저는 그래서
아, 미친놈이네! 아, 저거 왜 가져왔나 했네.
여러분들의 효자손이 되려고 합니다.
저거 자기 아빠 거예요. 아빠 거예요. 아빠 거.
팀브라더스의 새로운 도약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시작! 그리고 초심! 그래서 저는 결심합니다. 여러분들의 가려운 등을 긁어주는 효자손이 되려 합니다. 국내 최초 효자손 유튜버 JK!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왜 안 넘어가지? <laughs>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궁금했었던, 여러분들이 하고 싶었던 그런 수많은 체험들 있지 않습니까? 호텔 음식, 호캉스, 자동차, 연애, 사랑, 섹스! 그 모든 것을 저희가 책임지고 대리 만족을 시켜드리겠습니다.
JK가 리더가 돼야 됩니다. JK가 리더가 되어야 됩니다.
잠깐 여러분들 호기심만 자극하는 겁니다. 저는 윤에게 어떤 사람이 될 수 있죠?
언니요.
언니죠. 프로그램명은 sister가 간다로 바꾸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언니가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저 사실 아직은 있습니다. 그 녀석. 혹시라도 컨텐츠에서 필요하다면은 자르겠습니다.
JK를 리더로!
아, 제가 약간 당황스러워가지고. 시청자 그리고 대중들을 위한 공식 유튜브 채널 효자손 채널 팀브라더스가 함께하겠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PT는 굉장히 화려했어요. 마치 위대한 쇼맨을 보는 듯이 화려했는데 알맹이가 없어요.
노이즈 마케팅은 우리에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속 가능한 그런 컨텐츠가 필요합니다.
지금도 굉장히 좋은 말씀 많이 하셨는데 그래서 뭘 하는 거야?
팀브.
그 투표하기 전에 그럼 마지막 한마디씩 해주세요.
그래.
지킬 수 있는 약속 하나 합시다. 만드는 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거고 그거 말고.
뭐? 말을 그렇게 합니까? 아무나.
저 야시장도 하는데.
저게 뭐 나오겠습니까? 기본적으로 이게 돼야지. 이게 돼야 몸을 만들고.
저기라니! 나 형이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무리 넘버 3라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제가 흥분해가지고 좀 여기 좀 병이 많아서.
저부터 그럼 마지막으로 짧게 하고 끝내겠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곳을 샅샅이 뒤져가면서 몸소 모든 것을 체험하겠습니다.
시청자가 컨텐츠를 보는 것은 즐거움을 위해서지 대리만족이 아닙니다. 대리만족의 궁극적인 가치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즐거움입니다. 저는 그래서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위대한 예술이다. 나는 나의 목소리를 들어서 이 친구를 데리고 하드 캐리 해가지고 올해 50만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최종 선택의 시간.
심사할 게 없으면 어떡하냐?
누가 리더가 됐던 나는 따르겠소.
투표하기 너무 어려운데.
저는 오늘 PT를 통해서 정말 우리 조이 밤비가 정말 힘들게 일하고 있다.
솔직히 발표 자세는 JK가 진짜 압도적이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팀브 채널 볼 때 두 분이서 대결하는 걸 가장 재밌게 봤었거든요.
알맹이가 그나마 있었던 범이
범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JK에게 한 표.
조이 밤비로 할 수 있다면
엥? 갑자기?
이 친구가 리더가 되면 채널은 곧 망합니다.
범과 조이 밤비가 동점인 상황.
저는 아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더가 되는 걸 원치 않습니다. 저는 눈치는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저 새끼들 얼굴을 봤어요.
과연 결과는?
진짜 박빙이었어요.
왜요?
남은 유권자는 단 4명.
자, 범 손 들어주세요. JK가 잘했다?
JK? 뭐야?
팀브의 리더는
조이 밤비.
맞아, 조밤이 제일 잘.
나봐요 이거 좀. 지금 약간 좀 되게 예상치 못한 그림이 나와가지고.
근데 이거 어느 채널에 올라가는 거야?
가운데로 오세요. 리더가 가운데로 가세요. 아니 아니. 원래 좀 못됐어. 원래 못됐어. 앞으로 팀 브라더스는 오늘을 기점으로 조금씩 더 재밌게 변질될 예정입니다.
변질?
변화돼.
변화될 예정입니다.
우리는 해낼 겁니다.
조이와 밤비가 이끄는 그 길을 향해서 팀 브라더스 고고싱!
아까 야신야덕에 대해서 저희가 좀 짓궂게 얘기했는데 보약 중이기 때문에 야신야덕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우리 야신야덕 PT는 언제인가요? 야신야덕 리더 뽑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죄송한데 지금 회복 불능 상태여가지고 오늘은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범이랑 아침에 2시간 상담했거든요. <laughs>